청소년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목사님이 이렇게 밤에 길을 가는데 놀이터에 으슥한 곳에 청소년들이 무리지어 있는 거예요. 보니까 담배를 피우고 있고 술도 먹는 것이 보입니다. 여러분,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가서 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니면 재빨리 모른 척하고 가는 길을 갑니까? 목사님이 갈등하다가 그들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훈계합니다. 교복을 입고 담배를 피우고 있는 거예요. 어느 학교냐 묻고 막 뭐라 하고 이러면 학생이 이렇게 하면 안 된다. 학교에 이야기해 줄 거라 막 이야기하니까 애들이 순간 좀 마음이 좀 이렇게 긴장이 되었는지 안 하겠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한 가지만 네가 내 말을 들으면 학교에 알리지 않겠다. 하나의 조건은 뭐냐면 이번 주 주일날, 일요일날 교회 몇 시까지 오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생각보다 애들이 순수하게 그러겠다 약속을 했습니다. 약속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제 주일이 된 거예요. 그럼 걔들이 왔을까요? 안 왔을까요? 걔들이 놀랍게 온 거예요. 와서 말씀을 생각보다 잘 듣습니다. 찬양도 따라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욕심이 났습니다. 한 번이 아니라 얘들아 다음 주에 또 오면 안 되겠니? 이러니까 애들이 그때 갑자기 정색을 하는 거예요. 목사님 안 됩니다. 왜 안 되는데? 사실 저희도 다니는 교회가 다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걔들도 교회 다 다닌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청소년이로서 말씀을 듣는 데는 정말 예수님 믿는 것 같이 보입니다. 찬양도 뜨겁게 하는데 그냥 삶의 자리에 가니까 전혀 그 신앙과 다른 우습고도 슬픈 웃픈 그 이야기를 보면서 들으면서 우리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이름은 참 괜찮은 장소가 우리에게 소개되어지고 있습니다. 베데스다, 자비와 긍휼의 집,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위에 지나가다 보면 병원 이름 베데스다, 요양원 베데스다, 교회도 베데스다 이름이 많습니다. 그만큼 이름이 좋다는 이야기죠. 사람들이, 환우들이 이 장소에 모이는 이유는 뭐냐면 물이 움직일 때가 있는데 그것은 천사가 움직이는 건데 그때 누구라도 먼저 들어가면 그가 어떤 병에 걸렸던지 낫는다는 그 소문 때문에, 그 전설 때문에 아픈 사람들, 당시에 2000년 전에 고칠 수 없는 사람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그 사람들에게 위로의 장소, 삶의 버팀목이 되는 장소, 꼭 가고 싶은 그 장소였기 때문에 수많은 병자들이 모여져 있습니다. 참 위로의 장소가 있는 것 같은데, 그러나 조금만 생각해 보면 그 장소가 위로의 장소가 아니고 굉장히 살벌해지는 시간이 있는 거예요. 물이 조금만 움직이는 것 같으면 큰일 납니다. 서로 눈치를 보면서 먼저 무한 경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때는 서로 먼저 가겠다고, 그 장소는 위로받는 이 긴장감이 있는 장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물이 움직이는 것 같으면 그때 여러분 약자에 대한 배려가 있을까요? 이 사람은 38년 동안 이곳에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 이번에는 저 사람이 먼저 가야 된다, 오래된 사람을 배려할까요? 이 사람은 너무 아픈 사람인데 이번에는 이 사람이 가야 된다. 여러분, 그때 절대 약자에 대한 배려가 없습니다. 1도도 없습니다. 서로 먼저 들어가겠다고 싸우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소문처럼 그 장소에 들어가면 깨끗하게 치유와 회복이 일어날까요? 1888년도에 이 장소가 고고학자에 의해서 발굴이 됩니다. 지질학자가 조사해 보니까 땅 밑에 보니까 구조상 온천수가 가끔씩 뿜어져서 올라가는 구조로 되어져 있는 거예요. 생각해 보면 왜 물이 움직일까? 가끔씩 물이 뿜어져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면 물이 움직이는 거죠. 여러분, 온천수가 몸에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네, 피부에 좋고 좋은 게 많죠. 그러나 여러분, 온천수가 아무리 좋아봤자 암 환자, 중병 치료하지 못합니다. 점점 소문에 소문을 낳고 헛된 소문이 나은 거예요. 위로의 장소가 긍휼의 장소가 아니고 무한 경쟁이 있고 약자에 대한 배려가 없는 강한 사람만 살아남을 수 있던 헛된 바람이 기대가 가득한 장소가 바로 그곳이라는 것입니다. 마치 현대 문화와 문명을 그대로 보여주는 민락 같은 그런 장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사람들이 치열하게 삽니다. 경쟁하죠. 살아남으려고 노력합니다. 가진 사람이 점점 더 유리한 거예요. 어떤 지식이나 능력이 있으면 훨씬 더 살기가 쉬운 거예요. 이 여름에도 가진 사람은 별로 걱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가난하고 어렵고 장애를 가진 사람은 버티기가 점점 힘든 그런 시대를 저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여전히 사람들은 헛된 바람이 많습니다. 나 10억만 있으면 나 괜찮을 거야. 100억 정도 없나? 나 저 정도 위치에 있고 싶은데 저런 권력을 가지면 남들이 부러워하는 인기와 명예와 권력을 가지면 정말 나 행복하지 않을까 추구합니다. 여러분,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채우면 채울수록 허무함이 드는 거예요. 갈증이 있습니다. 채워지지 않은데 그러나 포기할 수 없어서 계속 그것을 붙들고 살아가는 현대인의 모습을 우리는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 소망이 없는 그 자리 가운데 복음이 되시는 그 예수님이 걸어가십니다.
왜 베데스다와 다르게 예수님만이 복음인지 비교해보면 더 명확해지는 거예요. 베데스다는 1등만을 원하지만, 가장 먼저 들어온 사람을 원하지만, 예수님은 누구든지 상관없다고 활짝 이 손을 펴시고 우리를 환영해 주는 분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강한 사람, 부한 사람, 권력층에 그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이 아니고 성경 곳곳은 가장 연약한 사람, 낮은 사람, 병든 사람, 추한 사람, 세상의 왕따들을 찾아다니면서 그들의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있는 사람들이 욕하고 비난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누가복음 5장 31절에 32절 말씀인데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가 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여러분, 돌아보면 건강한, 모두가 건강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자세히 보면 병들고 연약한 사람인 거죠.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 예수님 앞에 제가 병들었습니다. 저는 부패되어져 있습니다. 내 안에는 소망이 조금도 없습니다. 하나님 은혜가 아니면 나는 영적인 파산 상태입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라고 그 간절한 마음 가운데 주님 앞에 놓으면 그 사람 누구라도 예수님 환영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여러분 마음은 어떻습니까? 높아져 있습니까? 나는 건강해. 나는 괜찮아. 적당히 은혜 받아도 나는 괜찮아. 버틸 수 있어. 나는 의지할 게 너무 많아. 이런 헛된 마음을 혹시 우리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여러분, 성숙한 사람은 더 겸손해지는 거죠. 하나님 알면 알수록 하나님, 절대적으로 하나님 은혜가 나는 필요합니다. 내가 얼마나 부패한지 하나님 잠시만 안 붙들어주면 나는 어떻게 될지 몰라. 나 인생은 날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날마다 필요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고 주의 도우심을 구함을 통해서 죄인을 구원하시고 약한 자를 치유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경험할 수 있는 성도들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베데스다는 물이 움직일 때만이 갈 수 있는 장소였지만 예수님은 언제든지 나를 향해 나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나아가는 건 무섭고 두려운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는 존재였지만 예수님이 온전한 대속제물이 되심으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성소와 지성소를 막는 휘장이 완전히 쫙 찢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 우리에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볼까요? 때를 따라 돕는 은혜. 무엇을 의미합니까? 날마다 우리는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지금도 필요하고 집에 가서도 필요하고 잠들 때도 필요하고 일어날 때도 필요하고 순간순간 은혜가 필요한 존재일 뿐만 아니라 그 은혜를 입을 수 있는 권리와 권세를 가진 존재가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마음이 가난해져서 하나님, 오늘도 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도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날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서 때를 따라 공급하는 그 은혜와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성도님의 삶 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예수님의 복음입니까? 이 베데스다는 헛된 소망만이 가득했지만 예수를 믿으면 참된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저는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을 너무 좋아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누구든지 누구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창조물이 되어진다. 새로운 변화가 가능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사람들은 저 사람은 안 될 거야. 저 사람만은 고칠 수가 없어. 정죄하고 판단하고 왕따시키는 사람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가 있습니다. 1990년대 초에 여러분, 지존파라고 사회의 상처를 받은 사람들이 조직을 만들어서 무차별적으로 사람을 죽이고 흉악한 일을 벌였던 사람입니다. 모두가 사형수가 되어졌습니다. 모두가 포기한 사람이죠. 죽어야 마땅한 사람이다. 정죄했는데, 하지만 그 사람 안에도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지니까, 말씀이 부어지니까 그 살기 등등한 얼굴이 변하는 거예요. 그 눈에는 주를 향한 감사와 눈물이 흘러나는 거예요. 마음에 하나의 한이 있다면 뭐냐면, 왜 빨리 내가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던가?
옥에서 수백 명에게 복음을 전하고 마지막 형장이 이슬로 사라지는 순간에도 두렵고 떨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구원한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는 변화를 받은 존재가 되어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외적인 변화를 원하면 하나님, 환경이 변했으면 좋겠어요. 나의 주변의 모든 것들이 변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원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한번 살펴보십시오. 내면이 안 변하고 외적인 조건이 변할 때 그 변화가 오래 가던가요? 로또를 얻어서 순식간에 돈이 막 내 안에 너무 많고 환경이 너무 좋아할지라도 내가 안 변하면, 나의 내면이 중심과 가치관이 깊이 안 변하면 그 변화는 조금 있으면 파산 상태가 되어지는 거예요. 예수님 믿으면 존재가 변하고 날마다 예수님 붙들면 내면과 가치관이 변화되어져 있고 내가 변하면 외부 그 밖의 조건들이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옛날에는 원망하고 불평하고 너무 싫었는데 오히려 나에게 주어진 조건이 감사가 되어지는 거예요. 아, 이것이 나에게 영적인 기회가 되는구나. 하나님 나를 다듬으시는구나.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시는구나 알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안에서 날마다 내면이 변함으로 환경을 다르게 해석하고 감사의 조건으로 변화시켜 나갈 수 있는 성도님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예수님이 그에게 이야기하십니다. 한이 많은 인생에게 내가 낫고자 하느냐, 낫고 싶니? 물으십니다. 그러면 주님, 다른 환우들처럼 이야기하면 됩니다. 주님, 안 보이면 보기를 원합니다. 고침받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는데 그 마음에 한이 쌓이고 쌓여서 막 그동안 불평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낫고 싶은데 아무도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제가 아직 이 모양으로 있습니다. 얼마나 마음의 상처 아픔이 많으면 그 중요한 시간 가운데 그렇게 이야기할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전에는 아, 베데스다는 그냥 세상이구나, 오늘날 현대 문명을 보여주는 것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았어요. 그런데 최근에 말씀을 묵상하고 묵상할수록 이 베데스다가 나를 보여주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날 예수를 믿는 공동체 연약한 모습을 그대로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모습은 아닌가. 예수 믿는 목사인데, 예수 믿는 장로고 집사고 권사인데 성도인데, 여러분, 우리는 이름만 그럴듯하지 않습니까?
교회, 예수님의 몸, 영광스러운 이름인데 정말 이름처럼 주님이 원하는 모습이 우리 안에 가득할까요? 예수님은 부활 승천하시고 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이 땅에. 왜 세우셨습니까? 제2 몸이 되어서 예수님이 하셨던 그 역할들을 그대로 감당하라고, 영혼을 구원하고 치유하고 세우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교회를 세워주셨는데, 그 생명력, 에베소서에 의하면 생활을 충만케 하시는 그 충만함이 흘러나가는 그런 곳이 되기보다 오늘 말씀처럼 변화와 생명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수많은 환자들만 가득한 모습이 오늘날 여러분과 저의 모습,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바라보고 내 안에 계신 주님, 그리고 내가 그렇게 좋아하지 않더라도 내가 좀 어려운 지체일지 모르지만 그 지체의 마음 가운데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영적인 눈은 없는 거예요. 날마다 이기적인 눈은 많은 거예요. 뭐가 내게 유익이 되어질까? 어떻게 하면 손해 안 볼까? 어떻게 하면 남이 나를 알아줄까? 어떻게 하면 더 많이 벌까? 나를 위한 생각은 가득한데 정말 하나님이 보여주는 것은 보지 못할 때가 많은 거예요. 주님이 보는 것을 보지 못할 때가 많은 눈, 영적인 맹인이 여러분과 저의 모습은 아닙니까? 복음을 전하는 힘 있는 발걸음으로 달려가야 되는데 달려가지 못하는 거예요. 나의 유익을 위해서는 달려가고 죄를 위해서 짓기 위해서는 달려가는데, 욕심에서 달려가는데 정작 사람을 살릴 수 있는 복음을 위해서는 달리기가 멈춰진 모습. 중풍으로 손발이 움직이지 못하는, 이제는 성장한 자가 되어서 연약한 사람을 섬겨주고 세워줘야 되는데 늘 남의 도움만 받는, 늘 그렇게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 우리의 민낯은 아닌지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기를 바랍니다. 정말 심각한 것은 내가 진짜 어떤 모습인지 모른다는 거예요. 나는 괜찮겠지. 성경은, 하나님의 성령은, 진리의 말씀은 그렇지 않다. 너의 모습은 그렇지 않다 말하는데 정작 둔감한 거예요. 내가 나를 모르는 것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그냥 이 모습이 너무나 익숙하다는 거예요. 병든 모습 그대로 앉아있는 모습이 너무 익숙한 거예요. 남들도 다 그렇게 살아가던데 뭘 변하려고 하는, 그냥 뭐 이대로 몇몇만 특별한 은혜를 입은 사람만 변하겠지. 그냥 나는 이 모습이 익숙해. 변화의 열망이 없는 것이 심각한 문제인 것입니다. 아무리 뛰어난 의사도 고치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자기에 대해서 절망한 사람입니다. 나는 안 될 거야. 나는 절대로 안 될 거야. 나는 이 모습밖에 안 될 거야. 자기에 대해서 절망하고 포기한 사람은 고침을 받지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베데스다 물가로 걸어오신 예수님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어떤 모습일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어떤 마음으로 고백해야 될지 우리의 내면의 고백을 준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이대로 멈춰서 익숙한 그대로 보지 못하는 대로 움직이지 못하는 대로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는 병들고 나는 약하지만 복음 되신 예수님 나를 고쳐주면 38년 동안, 40년 동안, 50년 동안 이 모양을 살았지만 복음 되신 주님이 나에게 손 내밀어 주시면 나는 변할 수 있습니다. 변하기 원합니다. 나의 생각과 나의 심령과 나의 삶은 죄악으로 병들었지만 끊어지고 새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는, 우리 자녀에게는, 우리 가정에게는 소망이 없지만 복음 되신 주님이 만져주시고 함께 하시면 변화될 줄 믿습니다. 우리 공동체가 이리 연약한 모습도 있지만 주님이 역사하시면 건강한 예수의 몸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라는 열망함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손을 뻗으실 때 주님 향해 나도 손을 뻗고 변화 열망함 가운데 주님과 함께 일어날 수 있는, 이런 가운데 환경이 더워서 지쳐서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비록 환경은 좋은 적은 없지만 그러나 내 마음에 변화의 열망함으로 불이 타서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변하고 정말 예수님만이 복음이다. 내가 주님을 만났다. 이 복음이면, 이 예수님이면 분명히 나의 아이들도 변화시킬 수 있을 거야. 이 복음이라면 우리의 부모님도 변화되어질 거야. 이 복음이라면 나의 또 살릴 수 있을 거야. 열망하는 것 가운데 함께 서로를 세워나갈 수 있는 이 시기를 맞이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